나노젠의 나노코박스 백신 안전성과 면역성 충족 승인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국가생명공학연구윤리위원회는 나노코박스 백신 3단계 중간 결과 자문위원회에 약물검사 자료 등을 상임이사국에 보냈다고 밝혔습니다. 국가생명공학연구위원회 위원 및 윤리위원회 위원은 안전성과 면역성, 보호 효율성에 대한 평가를 진행했습니다. 위원회는 나노코박스 백신 데이터에 기반한 단기 안전성 요구 사항을 충족한다고 알렸습니다. 현재까지 3단계 임상시험 중간 결과 지원자 11,430명의 1차 주사 후 7일과 2차 주사 후 7일 관찰 결과 5,785명의 2차 주사 후 7일 관찰 결과를 보고했습니다. 또 나노코박스 백신 중간 결과를 보고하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면역성을 가진다고 전했습니다. 현재까지 3단계 임상시험 42번 우한 샘플 107개 중 1개, 델타 샘플 41개, 알파 샘플 39개입니다. 마지막으로 품질에 대한 가장 중요한 결과인 보호 효율성에 대해 현재로서는 직접적인 효율성 평가를 위한 자료가 없다고 진단했습니다. 또 나노코박스 백신 지원자의 연구에서 코로나19에 걸린 사례수를 바탕으로 승인된 원칙에 따라 보호 효과에 대한 평가를 계속 수행할 필요가 있다고 결론지었습니다.